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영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청평 역사는 참 부모님이 이 영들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악령을 접하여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모든 악령들을 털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량 축복, 영계 해방 축복 시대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라고 부모님께서 1999년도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또 다른 선물 조상해원과 조상축복식을 하라 하셨습니다. 조상해원과 축복식을 해야 됩니다. 빨리 조상들을 해원하고 축복받게 해야 천사세계 축복가정으로서 지상의 축복가정을 보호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환란이 없고 사탄이 침범할 수 있는 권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시며 저희에게 조상해원과 조상 축복식을 하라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사탄의 혈통을 우리가 물리치고 타락성을 근절하기 위해 조상해원과 조상축복식을 하라 하신 이 말씀을 순종해서 열심히 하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가정의 어려움이 있어 상담을 하다 보면 조상해원 조상축복이 안 된 가정이 참으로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또 부모님께서 조상해원 축복뿐만 아니라 방계해원을 하라 하셨습니다. 통일계의 영계해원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상해원식이 있고 그 다음에 조상축복식이 있습니다. 조상을 그대로 통일교회 교인들이 축복받은 가정들이 모시지 못합니다. 영계에 가 있는 자기 형님, 동생, 어머니, 이모 전부 축복을 해줘야 하늘 가정에 하나님 대신 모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럴 때가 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창원대교회를 6번이나 순회 갔습니다. 박영배 교구장님, 전 교구장님이 계실 때 6번의 순회를 하게 되었는데 갈 때마다 우리 모리나가 사모님께서 많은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장면을 제가 여러 번 효정 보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통곡하시는 사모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왜 그렇게 우십니까 했더니 지금 목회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때입니다. 많은 식구들의 상처, 질병, 아픔이 너무 많아 우리가 능력이 많이 부족해 보살펴 드릴 수가 없다고 하시며 통곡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이 축복을 받았는데 아이가 생기지 않아 너무 힘들다고 가족 이야기를 처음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모님 셋째 딸이 지난번 40일 수련을 와가지고 기적 같은 간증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첫째도 축복을 받았고 둘째도 축복을 받았는데 아기가 안 생기는 겁니다. 5년째, 6년째. 그래서 이 사모님께서 1년 전에, 2년 전인가요 벌써? 이 수련원에 몸이 많이 불편하셔서 오셨어요. 그래서 2박 3일 정도 특별 안수를 받고 기도를 하시고 가시는데 아이들을 많이 걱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계해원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랬습니다. 조상해원 축복도 다 돼 있고 방계해원을 찾아서 해보십시오 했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교구장님 그 가족 그 친인척 중에 결혼을 못하고 영계를 간 혹시 방계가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했더니 결혼을 못하고 간 세 분이 있어서 방계회원을 바로 신청해서 하셨답니다. 그랬더니 정말 기적처럼 두 딸이 거의 동시에 임신을 해서 두 딸이 지금 아기를 다 낳았습니다. 네. 그리고 막내딸이 임용고시를 실패하고 또 교회로부터 상처, 축복 여러 가지가 상처가 돼서 힘들었던 이 막내딸이 이 40일 수련 와서 소감, 간증을 말하는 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영배 모리나가 에미코 가정의 막내딸이자 창원교회 소속 박진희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학생 시절을 떠올리면 행복한 기억이 가득합니다. 부모님께서 배우고 싶거나 하고 싶은 것이 많은 저에게 끊임없이 지원을 해주셨고 항상 잘할 수 있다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민거리가 생기면 언제든지 의논할 수 있는 언니가 두 명이 있어 든든했습니다. 그러한 가족들의 지원과 사랑 덕분에 저는 학업이나 교우관계에서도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학업과 교우관계에서도 그에 따른 결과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가장 가고 싶었던 교육대학교에 진학하고 대학에서도 하고 싶은 활동과 공부를 마음껏 하며 즐겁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대학교를 졸업한 후 제 인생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동시에 초등학교 기간제 교사로 근무하며 학부모와 학생으로부터 받는 폭언, 욕설로 인해 정신이 피폐해졌으며 이명 증상까지 찾아왔습니다. 일을 하며 준비하던 임용고시에서는 2, 3점 차이로 계속 불합격을 하였습니다. 이와 동시에 어떻게든 지키고 싶었던 축복을 정리하며 많이 무너졌습니다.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을 위해 일평생 살아오신 부모님께 죄송하고 모범을 보여야 하는 목회자 집안에 흠집을 낸 것 같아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스스로를 사회에서는 교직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임용고시에는 계속 떨어지는 낙오자, 가정에서는 이방인이라고 생각하며 지난 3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 온라인으로 철야정성을 종종 참여하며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2세, 3세 친구들의 효정 간증을 접했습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고백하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간증을 들으며 위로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또한 부모님께서는 계속해서 어려움이 생기는 저를 위해 간절히 효정봉헌서를 쓰고 중심형 회원, 조상회원식과 함께 하루도 빠짐없이 천심원 철야 정성에 참여하며 정성을 들여주셨습니다. 그 결과 최근에 쳤던 네 번째 임용고시에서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려움이 많았던 친구가 부모님의 지극한 정성 덕분으로 또 본인의 간절한 염원 덕분으로 40일 수련을 와가지고 큰 은혜를 받고 완전히 중생부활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딸이 셋인데 얼마나 우리 박영배 회장님께서 걱정이 많으셨겠습니까? 그런데 두 딸은 아이를 낳고 우리 셋째는 임용고시를 합격하면서 다복한 이 가정이 된 것 같아 이 천심원 철야정성의 지극한 정성으로 그 결과가 맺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창원을 순회할 때마다 저희를 또 환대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지극정성으로 돌봐줬던 그 정성이 떠올랐습니다. 어느 가정이 모델 가정으로 소개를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참된 부모는 자식을 위해 태어나고 자식을 위해 살다가 자식을 위해 죽는 부모입니다.
참된 사랑의 부모요, 참된 이상의 부모요, 참된 행복의 부모이며 참된 평화의 주체적인 부모가 아닐 수 없다고 부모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참된 부모가 될 것인지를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축복받은 사람은 영계에 가서도 선생님이 영원히 책임을 집니다. 선생님이 주관하고 지도합니다. 축복이란 이와 같이 선생님과 영원한 인연을 맺는 것이기도 한다고 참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227개 전국 순회를 하면서 수많은 식구들을 만났을 때 와 이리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가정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시 우리가 부부가 하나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좀 더 가깝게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잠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끝없이 다른데 남자는 오른쪽 뇌가 발달되어 있고 여자는 왼쪽 뇌가 발달되어 있답니다. 남자는 단순하면서 부분적 두뇌를 쓰는데 한 가지에 집중합니다. 여자는 총체적 두뇌를 쓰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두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동시에 한꺼번에 일을 하고, 남자들은 거의 하나 하고 끝내고 하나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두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자들은 빨래를 개키면서 TV를 눈으로 보고 또 이 이어폰으로 친구랑 통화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시적으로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여자들이 남자들이 하나 하고 하나 하니까 답답해서 저 남자가 왜 저래 하면서 갈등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바라보는 각도도 45도를 바라고 여자는 180도를 바라보는데, 보통 여자들이 옆만 보는 게 아니라 뒤통수에도 눈이 있거든요. 그래서 뒤통수에 눈이 있으니까 남편들이 주먹질을 하면 당신이 나 주먹질 했지 라고 느끼는 겁니다. 그게 여자들이 감각적으로 탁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남자들이 무엇이 잘하느냐? 기계를 만지는 일, 분석하는 일, 이런 일을 또 잘하는 거죠. 그래서 남자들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사는 사람, 여자들은 말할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한 사람. 그래서 초등학교 여자, 초등학교 남자 10명을 대상으로 언어 테스트를 하면 10사람 중에 8대 2로 여자들이 말을 잘해가지고 승리한답니다. 그럼 부부싸움 하면 누가 이길까요?
전부 아내가 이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아내에게 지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자는 목표를 향해서 가죠. 여자는 관계지향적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승진해서 내가 빨리 승진해서 성공해야겠다. 남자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남편 관계, 시어머니 관계, 친구 관계, 이 모든 관계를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여자들입니다. 그러면 남편들이 직장에서 일하다가 상사가 일을 더 하고 가라, 퇴근하지 마라 그러면 그 남편은 일을 할까요? 집에 기다리는 아내에게 달려갈까요? 일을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아내는 매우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 오냐고 끝없이 전화하는 아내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서로 이렇게 다른 양면 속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끝없이 내 아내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많고, 아내들은 끝없이 내 남편으로부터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아주 강한 것이 바로 남자와 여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집에 들어오면 남편들이 이야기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집에 들어가면 꿀 먹은 벙어리처럼 말 한마디 안 하는 그 남편을 향해 모든 아내들은 삿대질을 하면서 그렇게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왜 나하고 결혼했냐고 마구마구 화를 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하고 보니까 보통 남자들이 하루에 말하는 단어가 10,000단어를 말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 여자들은 그 배 이상을 말해야 되는 겁니다. 25,000 단어. 그러면 남자들은 직장에서 거의 10,000단어를 다 아낌없이 소진하는 거. 왜냐하면 목표를 향해서 살아야 되고 승진을 빨리 해야 되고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아낌없이 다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25,000 단어인데 하루 종일 통화를 친구랑 열심히 합니다. 친정 어머니랑 열심히 통화합니다. 그러다가 통화가 다 1시간을 넘게 했는데도 25,000 단어가 소진이 되지 않으니까 아야, 커피숍에서 우리 만나자 해서 다시 커피숍에 가서 만납니다. 그럼 열심히 또 이야기하다가 10,000단어 정도를 소진할 때 2만 단어를 소진하고 있을 때 갑자기 5,000 단어를 딱 가슴에 품고 집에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따가 남편이 들어오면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하고 저녁 먹으면서 여보, 이따가 내가 할 말 있어요 그래. 그러면 그 남편은 10,000단어를 다 소진하고 들어왔으니까 그 남편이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하자 그래. 이따가 하자.
내일 하자, 다음에 하자, 이렇게 미룹니다. 그런데 그 아내는 끝없이 남편을 향해 오늘 5천 단어를 쓰기 위해 목숨 걸고 달려가서 이야기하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남편은 항상 아내가 무서워 이렇게 살짝 문을 열고 들어가서 코를 골고 잡니다. 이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인데요. 그렇게 남자는 항상 대화의 방식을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두는 거죠. 그래서 아내가 어느 날 아프다고 하면 여보 병원 가보면 된다 이렇게 말해요. 병원 가봐라. 퇴근해서 집에 와서 뭐라 그래요? 병원 갔다 왔어? 그렇게 병원 갔다 왔냐고 물어보면 그러면 아, 해결됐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들은 내 감정을 지지해주고 공감해주는 남편이기를 바라는 거죠. 여보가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프구나 우리 여보가. 어떻게 할까? 내가 병원을 업고 갈까? 아니면 같이 갈까? 회사를 가지 말까? 이렇게 말 한마디를 잘하면 어떻게 돼요? 그 아내가 아니야, 회사는 가야지, 병원은 나 혼자 갔다 와도 충분해요 이러면서 갔다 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아내들이 매우 불편함을 느끼는 겁니다. 남자와 남자가 마주치면 안녕이라는 이 단어 하나로 끝을 봅니다. 그런데 여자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것을 통째로 바라보면서 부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이죠. 그러면 여자가 샴푸를 고를 때 어떻게 고를까요? 모든 거를 다 따져가지고 이 머리카락이 영양이 가냐, 냄새가 좋냐 해서 슈퍼에 가서 뚜껑을 열어가지고 그거를 한참 냄새를 맡으면서 아이고 이건 아니다, 다시 뚜껑 닫고 다른 거를 골라요. 이게 바로 여자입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남편이 뭐라 그래요? 저 여자가 미쳤구나. 이 샴푸 하나 사는데 무슨 10분 20분을 걸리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남자들은 샴푸라고 써 있으면 골라버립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이렇게 큰 차이점에서 서로 매 순간 갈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다른 점을 인정하고 정말 부부간에 하나 되기 위해 열심히 전력 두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는 천심원 철야정성도 많이 드립니다. 중심령 해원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런 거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부부 갈등이 해소가 되지 않는다면 나의 책임 분담, 실천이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하더라도 옆에 있는 남편과 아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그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인간에게 무슨 복이 가장 귀한 복이냐는 것입니다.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결혼하여 죄 없는 자녀를 번식할 수만 있었더라면 그보다 더 귀한 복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주 만상도 기쁨으로 화답하고 하나님께도 최고의 기쁜 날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의 자리는 섭리적으로 볼 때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이 상봉하는 자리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최고의 걸작품인 사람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볼 때 사랑하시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사랑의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 통일교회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라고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축복을 허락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축복 가정으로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데 더 전력 투구하는 우리 축복 가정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축복 가정을 위해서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천심원 철야 정성을 참 어머님의 명에 의해 2020년 6월 1일부로 철야 정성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1363회라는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신 참 부모님, 이렇게 월드센터에 가득 채워 철야 정성을 드렸던 저희 모두는 기적의 역사를 맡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참 아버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철야 기도를 해서라도 정성을 쌓아 나가야 합니다. 노력하면 할수록 더 깜깜한 궁지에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따라다니는 사탄까지도 내 편으로 굴복시켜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더욱 강하게 싸울 수 있어야 된다고 아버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가끔 영적으로 어려운 친구들 오면 더 강하고 담대해라. 나는 할 수 있다고 외쳐라. 나는 불안하지 않다고 외쳐라. 나는 자신감이 있다고 외쳐라. 이렇게 지도하기도 합니다. 2014년 10월 27일부로 이곳 3단계 섭리를 시작하면서 이기성 원장님을 참 어머니께서 명하여 이곳 수련원 원장님으로 부임하셨습니다. 저도 원장님 뒤를 이어 6개월 뒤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원장님께서 2024년 10월 27일 밤 10주년이 되는 철야정성을 마치고 잠을 주무시려고 하시는데 참 어머님의 음성으로 천심원과 수련원은 최적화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최적화의 어머님의 음성의 축복이 정말 기적 같은 역사, 은혜, 치유가 벌어지고 있음을 저는 매 순간 효정 간증을 했습니다. 오늘 1363회 이 정성의 큰 은혜를 허락하신 하늘부모님, 참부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2015년 8월 1일부로 천주천보 수련원에 발령받아 이곳에 왔습니다. 협회에서 15년이라는 근무를 하고 이곳에 처음 왔을 때 너무 부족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곳 영적인 세계도 잘 모르고, 그래서 지난 10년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익히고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8월 1일 연천교회를 순회 갔습니다. 연천교회에서 순회 끝나고 제가 수련원 온 지 10주년이 되어 연천교회에서 수련원까지 1시간 정도 이렇게 자동차로 운전해서 오는 그 도중에 제가 문득 홀리 마더한 참 어머님을 놓고 이 오행시를 지어봤습니다. 한번 읽어드려보고 싶습니다. 홀리 마더한 홀, 홀리 홀리 독생녀한, 걸어오신 외로운 길, 일생 동안 숭고한 삶 영원토록 자랑하리. 리드하신 그 모습은 세상 제일 최고이고 아름다운 절색미인 황홀하여 눈부시네. 마더 사랑 희생하여 온 인류를 펼치시어 새천년을 열어주신 참어머님 찬양하라. 더 주는 삶 또 주는 정, 온 인류의 실천궁행 축복가정 이루셨네. 할렐루야 참 부모님. 한학자님 독생녀로, 참아버님 독생자로 이 땅에 보내주신 크신 은사 감사하리 라고 이렇게 어머님을 향한 그리움으로 제 10주년의 마음을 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가까운